우리 지난주부터 로마서 강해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강해 두 번째 시간인데요. 1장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이란 무엇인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사도 바울이 자신에 대해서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둘로스라는 단어를 썼다라고 말씀드렸죠. 누구나 원하지 않았던 단어예요. 누구나 들으면 부담되고 반감되는 단어, 그 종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나의 의지와 나의 뜻이 없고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의지가 곧 바울을 이끌어간다라고 스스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밝혔죠. 오늘 그 말씀 이후의 말씀입니다. 왜 스스로를 종이라고 표현했는가? 무엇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랬다라고 얘기합니다. 복음. 여러분, 요새 정말 흔하게 듣는 단어 중에 하나죠. 복음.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복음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복음. 여러분, 복음이란 그럼 무엇일까요? 여러분, 복음은 영어로 말하면 good news고요. 성경에 기록된 언어로 표현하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Good news라는 거예요. 좋은 소식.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되냐면 삐그덕삐그덕 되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을 붙잡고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와 복음으로 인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심하는 크리스천들에게는 어려움이 있어도 복음으로 넘어갑니다. 복음이 모든 문제의 열쇠요 키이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 무엇인가? 바로 복음이다. 그러면 그렇게 중요한 복음이라면 도대체 복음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여러분, 뭐가 좋은 소식일까요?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뭐가 좋은 소식입니까? 남자친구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좋은 소식일까요? 정말 멋있는 남자친구가 생기는 게 그게 복음이겠죠. 아이를 잉태한 여자에게는 어떤 게 좋은 소식일까요? 아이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좋은 소식일 겁니다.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는 어떤 것이 복음일까요? 어떤 것이 굿뉴스일까요? 죽지 않아. 죄로 인해 더 이상 죽지 않아. 나를 위해서 대신 죽은 분이 계셔. 그것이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Good news, 복음. 나를 위해서 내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한 분이 계셔. 그분이 계셔. 그 메시아가 계셔. 그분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어. 그거를 믿는 그것, 그 소식이 바로 우리에게 good news인 거죠. 그래서 복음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난해하지 않아요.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에 관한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밝히시고 계시는 복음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러한 복음을 누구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들었잖아요. 누구나 복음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고요. 그러나 잘 보면 우리는 복음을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정말 복음을 안다면 이렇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복음을 안다면 우리 삶 가운데 근본적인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크리스천인데 변화가 없고 예배하는데 아무런 마음의 움직임이 없다. 내 마음에 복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온다고 복음을 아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정말 복음을 알잖아요. 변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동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판기에서 커피 나오듯이 우리 삶의 복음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넣어주시면 우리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예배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늦는 건 기적이에요. 복음을 안다. 근데 예배 시간에 정말 어쩔 수 없이 늦는 건 모르지만 예배가 기쁘지 않다. 이건 기적이라니까요. 복음을 알면 예배가 기다려져요. 복음을 알면 내 삶에 많은 문제가 있어도 그 복음을 알면 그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아요. 왜? 복음이 모든 것을 이미 해결하셨기 때문에. 사역자가 복음을 모르면 내가 사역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모르면 교회 나오는 게 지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이 핵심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와 그분에 관한 것이.
바울 역시 복음을 알았죠. 복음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도 근본적인 엄청난 변화를 겪었습니다. 다메섹 이 길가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길, 바로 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주님이라는 분을 만났죠. 그분을 만나고 그의 삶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그것에 찬동하는 삶에서 죽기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삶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우리 힘으로는 전혀 불가능한 거예요. 복음으로 삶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지금 바뀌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복음을 알고 계십니까? 그 복음 때문에 어제보다 오늘 더 바뀐 게 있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분만의 죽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 딴 사람 얘기 아니에요. 여기 앞에 제가 설교하는 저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복음은 바로 나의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저를 위해서 죽으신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 나 자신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분의 죽음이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분의 죽음이 누구의 허물 때문에? 내 허물 때문이라는 것이, 그것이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생각해보면 이 말이 굉장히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돈은 줄 수 있겠죠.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몇 번 기도는 해줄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죽었단 말이에요. 그 사실을 안다면 그렇게 찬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이것이 우리 삶의 근본적으로 안다면 난 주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예배가 근본적으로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인의 기쁨, 쾌락은 뭘까요? 내 안에서 나오는 쾌락이 아니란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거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하냐고요. 못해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그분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라는 것이 믿어지면 어떻게 돼요? 기뻐하게 됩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다시 질문할게요. 여러분들은 복음으로 인해서 지금 변하고 계십니까? 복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것이 지금도 계속 변하고 계세요?
여러분, 내 생각으로는 이게 잘 이해 안 되는 거예요. 머리로는 알기는 하는데 이것이 가슴까지 안 와닿아요. 왜냐하면 이게 나한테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나에게 상처만 줬고 사람들은 나에게 약간의 도움만 줄 뿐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약간의 도움이 아니라 자신의 전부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주셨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이것이 내 머리로는 알지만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이해하게 하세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감동이 되게 하세요. 성령님께서. 그것이 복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복음이 어느 날 갑자기 우연찮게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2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로마서 1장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자, 이 복음은 지금 바울이 말한 이 복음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안 되겠다 우연찮게 하나님이 우발적으로 하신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구약에서 율법과 선지자들로 인하여 이미 그것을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살릴 것을 하나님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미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여러분들이 이 땅에, 아니 엄마 뱃속에서 형 모양을 갖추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살리기를 이미 프로젝트 하셨다는 거예요. 이미 꿈꾸셨다는 겁니다. 이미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내 모습이 갖추어지기 전에, 이미 나의 모습 갖추어지기 전에 이미 내가 너를 사랑하고 구원하고 살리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치밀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프로젝트가 무엇인가? 구원사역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부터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가 보기에, 바울이 보기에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 처절하게 죽었던 것은 바울이 생각하기에는 예수 자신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걸로 생각했어요, 처음에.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나눴듯이 신명기 말씀에 보면 나무에 매달려 죽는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자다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어디에 달려 돌아가셨죠? 십자가, 나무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판단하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나무에 달려 돌아 죽었지 않느냐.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스스로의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의 죽음이 누구를 위한 죽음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바울 자신을 위한 죽음이었다. 그걸 다메섹 길가 위에서 주님을 만나서 들은 이야기야. 즉, 예수님의 죽음이 누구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죽음. 그가 죽으셨기에 우리가 산 겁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의 죽음 안에 우리도 온전히 죽고 그의 부활하심으로 인해 우리도 죄에서 죽고 하나님의 영원한 의로움 가운데 다시 부활한 존재라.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칼에 찔리고 죽으심은 그분 자신의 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누구의 허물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그가 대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샬롬을 얻었다는 것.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신명기 말씀처럼 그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나무에 달려 죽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분의 죽음이 바로 나의 허물 때문임을 성경은 아주 오래전부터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계획하셨다. 이것이 복음의 비밀이에요. 이것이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랜 계획 가운데 지켜보고 계셨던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에게는 복음은 매우 심각한 사건이었습니다. 바울에게 만난 복음은 바울의 삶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었던 매우 매우 심각한 사건이었어요. 나무에 매달려 죽은 곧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고 그분의 죽음이 바로 나의 죽음이라는 너무나 분명한 메시지가 바울의 삶 전체를 어떻게 했어요? 뒤흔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가 아라비아 사막과 다메섹에 10년 동안 있으면서 얻은 결론은 무엇인가? 그러면 그 예수를 위해, 복음을 위해 살자라는 거예요. 그의 삶 전체가 복음으로 인해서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의 삶에서 나온 결론은 무엇인가? 그러면 내가 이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정말 복음을 만난 크리스천은 그의 삶의 결론이 어떻게 되는가? 내가 무엇을 하든, 내가 돈을 많이 벌든 돈을 적게 벌든, 좋은 차를 타든 걸어다니든, 좋은 집이 있든 무엇을 하든 나의 삶의 결론은 그러면 복음을 위해서 살자라. 여러분, 그것이 모든 사람이 다 사역자가 되라는 얘기일까요? 전혀, 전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설교하라는 얘기일까요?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영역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크리스천의 목적지입니다. 정말 복음을 안다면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것을 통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십니까? 혹시 그렇지 못하다면 나의 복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 3절부터 4절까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이 너무나 분명하게 소개합니다. 어떻게 소개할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이미 이사야에서 말씀하셨죠. 다윗의 가문, 다윗의 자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서 완전한 인간으로 태어나셨고 온전한 하나님으로는 어떻게 하셨다? 죽으셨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명백하게 드러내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완전한 인간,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오래전부터 그의 구원의 사역을 위해 예비하시고 계획하셨다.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앉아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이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어도, 때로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막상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의 삶이 어려움 가운데 처해지는 것을 싫어할 수밖에 없죠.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나입니다. 정말 복음을 만나면 그 복음이 나를 넘어서 복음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견인하시는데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복음도 중요하지. 그러나 나의 안녕과 나의 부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나의 평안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 왜 다닐까요? 나를 위해서. 교회를 선택하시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기준으로 교회를 선택할까요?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얘기하지만 결국 선택하는 그것을 보면 어떻게 선택하냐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위해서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쩔 수 없는 가치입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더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교회가 어딜까? 내가 조금이라도 더 나에게 더 유익이 되는 교회가 어딜까? 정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선택하는 손길이 많이 없다라는.
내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정말 더 말하면 복음보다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축복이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조금 다른 데로 오셨습니다. 저는 예배 가운데 막 축복을 얘기를 잘 못하잖아요. 또 저희는 개척교회고, 정말 여러분들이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더 큰 교회라든지 더 좋은 훈련이 있는 교회라든지 아니면 더 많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가 풍부한 교회, 지하가 아닌 지상교회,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가 있고 극장식 의자가 있는 곳을 찾아가셔야 돼요. 정말 좋은 축복을 원한다면. 그러나 정말 복음을 여러분들이 원해서 오셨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왔다라고 칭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살기를 꿈꾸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기보다 나를 위해 사는 삶은 엄밀히 말하면 복음을 전혀 모르는 삶인 것입니다. 돈 많이 벌고 좋은 차를 사는 것 좋죠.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 결혼하는 것, 그거 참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대학을 합격하기 원합니다. 대학원을 합격하기 원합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를 원해요. 그리고 유명한 배우가 되기를 원하고, 유명한 극작가가 되기를 원하고, 유명한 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저의 진실한 기도의 제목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일까요? 거기가 우리의 종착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가 종착역이면 그걸 이루잖아요. 허무해져요. 그것을 통해서 복음을 사는 겁니다. 아니, 설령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복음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을 아는 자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복음 자체가 축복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음, 그 자체가 바로 나에게 축복인 거죠. 여러분, 이 복음을 전 여러분들이 꼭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땅은 넉넉히 살 수가 있어요.
정말 복음을 알면 이 땅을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정말 복음을 알면 어려움이 다가와도 그 어려움을 복음으로 해결하며 헤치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은 헤치는 능력이 있거든요. 복음은 앞에 것을 돌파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복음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를 그의 복음을 위해서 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을 복음을 위해서 쓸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가진 재능을 이 젊을 때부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곰곰이, 정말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 복음이 나의 삶을 지금도 계속 변화시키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 복음으로 인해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